안녕하십니까, 뭐든티비의 joo처로입니다. 예, 오늘은 지금 오늘 날짜가 십사일, 십사일입니다. 제가 구일부터 지금 방송 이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는데요. 그럼 오 일째. 제가 지금, 지금 오늘 아침에 지금 운동을 갔다 오고 몸무게를 재보니까 구십일 점 오, 오늘 아침까지 구십일 점 오를 좀 무게를 달았는데요. 열흘, 십 일 뒤에 제가 몸무게는 공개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며칠 더 뒤에 몸무게를 공개, 공개를 할 거고요. 어, 옥수수 수염차는 계속, 계속 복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꾸준히 제가 목이 마르든 아니면 눈에 보이는 곳에 놓고 꾸준히 마시기 때문에, 어, 배뇨 활동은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붓기는 지금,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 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손부터 시작해서 얼굴 좀 붓기는 많이 빠지고 있고요. 어, 몸무게가 거의 한 팔 점 오, 팔 점 오 킬로그램 정도를 지금 한 열흘 상관 안에서 지금 뺀 상태이고요. 그게 약 스테로이드의 부작용에 의해서 만약 부어서 빠지는 거라면 급격히 빠질 거고요. 음, 어느 순간이 되면 또 굉장히 이제, 어, 더디 빠지겠죠, 체중이. 네, 일단 체중은 빼는 걸로 할 거고요. 어, 앞으로도 지금 계속 점심 때도 식사 후에 시간 틈틈이 시간이 되면 좀 빠르게 걷는 거, 어, 최소 사십 분 이상 거, 걸을 수 있게끔, 그리고 반듯한 자세로 좀 허리를 펴고 목을 좀 들고 턱을 좀 당긴 상태에서 좀 될 수 있으면 좀 과하게, 어, 해서 걷는 워킹을 좀 조금 파워 있게, 어, 걷는 걸로, 뭐 몸무게가 지금 구십 킬로그램 이상이 나가다 보니까 뛰는 거는 아무래도 관절에 무리가 갈 것 같고요. 예, 천천히 걸음, 좀 빠른 걸음으로 걸으면서 아주 경관 좋습니다. 이따 점심 때쯤은 제가, 음, 그 협곡 쪽으로 한번 오늘은 가볼까 해요. 바닷가 쪽이 아닌 협곡 쪽으로 해서 그쪽으로 걸으면서 영상을 한번 제가 또 잠깐 찍어서 올려 보내겠습니다. 자, 오늘 제 상태 여기까지, 어, 오 일 지난 상태는 여기까지고요. 어, 앞으로 십 일이 지났을 때 비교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